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이제 또 2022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가 여기저기 새해 덕담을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그 새해 덕담을 한번 오늘 읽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는우유님의 복주머니에 복이 40개 들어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저에게 덕담을 써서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를 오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익명님부터. 아는우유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서버에서 만나면 용돈 주실 수 있나요? 이제 돌핀 서버 영상을 보시는 분 같은데 서버 만나면 용돈 달라고 이렇게 덕담을 남겨주셨네요. 다음 희재님. 그래, 2022년도에는 더 큰 성공을 이루면 좋겠구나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 희재님이 저 영상 편집이나 유튜브 같은 거 뭐 모르는 거 있으면은 되게 잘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또 2021년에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받은 분이거든요. 이분도 또 유튜브 하세요. 희재님 유튜브 한 번씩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잼카스님. 자, 1월 1일. 1월 1일에는 용돈이 최고죠. 그런 의미에서 1월 1일에 우유님이 저에게 용돈을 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1월 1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나이도 많이 먹으시고 저에게 용돈도 <laughs> 많이 주시고, 되게 용돈 달라고 <laughs> 하시는 분이 벌써 2명이나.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나이를 많이 한 살 먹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인자님, 개우유 나이 한 살 더 먹는데요. 젊은 나이인 저는 더 성장하고요. 꼴받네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제로로 캐로로님이 보낸 덕담. 우유님 새해에는 유튜브 성공하시고 새해 덕담 들으러 찾아갈게요. 인게임에서 보면 새해 용돈 주세요. <laughs> 또 용돈. 내가 무슨 당신들 돈줄이야! 올해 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몸 건강히 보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 하무님. 하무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0년 해에는 많은 게 바뀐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 좋게 잘 되실 거예요. 내년에는 사람들이 더 많이 우유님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항상 좋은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이쁜 하루 보내세요. 힘드실 때는 쉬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하무님. 아유, 너무나 큰 위안이 되네요. 고마워요. 로벡소스님. 우유님 안녕하세요. 로벡소스입니다. 2021년이 다 끝나가고 새해인 2022년에도 즐겁게 돌핀 서버에서 놀아요. 2022년에 꼭 건강 꼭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로벡소스님. 고마워요. 얼손님, 새해 돈 많이 버시고 하는 일, 방송 다 잘 되십시오. 아이고, 이 얼손님이 이제 유튜브도 하시고 이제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얼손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훈님. 형 새해 복 많이 받고 한 살 더 먹은 거 축하해. 나중에 또 보자. 이거는 덕담인지 매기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 시우야 고맙다. 자, 다음 솔편님. 우유형 빅딜에서 보지도 못하다가 어찌저찌 해서 만나게 되었네요. 여러 팩션 유튜브 보다가 우유형이 너무 재밌어서 빅딜 왔는데 서버에서 보면 같이 놀아주세요. 그리고 2022년에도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고 하는 일 잘 되시길 바랄게요. 이 빅딜에 솔표님이 딱 들어오셨었거든요. 근데 빅딜이 해체돼가지고 <laughs> 사실 많이 보진 못했어요, 솔표님을. 좀 아쉽긴 하죠. 좋습니다. 솔표님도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다음 익명님. 아예 모를 땐 몰랐는데 유튜브 영상 올라오면 보는 재미가 쏠쏠했거든요. 뭔가 그때부터 오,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 요런 이미지가 박혀서 편하게 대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존경하다는 의미니까 부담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덕담 적는 이곳에서 이렇게 적는 게 조금 민폐 같지만 그래도 이것도 나름 덕담이에요. 새해 잘 지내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맛난 떡국도 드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익명님. 아, 익명하지 말고 누군지 알려주시지. 제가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예, 그럴 수 있을 텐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분 누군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다가오세요. 저 쉬운 남자입니다. 다음 오호. 이거는 호치님. 저희 빅딜에서 같이 일했던 호치님 같은데, 우리 우유님, 아, 호치님 목소리로 해야 돼요. 우리 우유님 올해 반오십이었는데 이제 제가 반오십이네요. 이거 아닌가? 알았던 기간이 짧지도 길지도 않았지만 우유님 덕분에 즐거운 날 많았었습니다. 내년에도 연락하고 재밌게 지내봅시다. 허허허허. 덕담 아닌 것 같다고요? 기분 탓. 아유, 감사합니다. 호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했다. 한 살 더 먹자. 이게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키읔 니은. 어쨌든 감사합니다. 다음 천왕님. 덕담 한마디가 아니라 분명 우유님 유튜브 본진 3개월이 넘은 것 같은데 만난 지는 2개월 된 것 같은데 용돈을 주진 못했지만 이미 돈 많죠? 아, 나를 용돈 주진 못했지만 돈 이미 내가 많다고? 절 줘야 할 것 같지만 네, 아이씨 말고 오호씨도 부자 되시고 부자 되시면 오호씨 용돈 좀 주세요. 전 곧 아이씨 보안국을 가는데 꼭 잡아줄게요. 중북부 고속도로에서 봬요. 신정에 좋은 하루 되세요. 아유, 그래요. 보안국 꼭 합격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푸등님. 우유형 구독자 100만 명까지 같이 가보자. 아유, 꿈의 숫자죠. 100만 명. 푸등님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미호님. 올 한 해 수고 많았고 2022년에도 화이팅해요. 좋습니다. 구미호님도 화이팅 하시고요. 자, 종쯔쯔쯔. 이 종쯔쯔쯔가 누구냐? 종쯔쯔쯔가 누구냐? 이제 제가 빅딜 들어갔을 때 입사 동기인데 이 친구랑 이제 돌핀서버 채널 내에서 굉장히 많이 친해졌죠. 게임하면서. 우유야, 우리가 만난 지 벌써 3개월이 되었구나. 그리고 우린 이제 며칠 뒤면 26이구나. 개빡치네. 아, 이것도 종쯔 목소리로 가야 돼. 개빡치네. <laughs> 우유야, 우리가 만난 지 벌써 3개월이 됐구나. 5M을 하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일 친한 친구가 생겨서 너무 좋았구나. 5M 자꾸 접는다 접는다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나랑 더 오래오래 하자고. 그리고 만약 접는다면 나에게 많은 기부를 해주길 바랄게. 헤헤. 사랑해 my best friend. 접어도 너한테 기부는 안 해줄 건데 그래요. 고맙다 종찌야. 새해 복 많이 받고 파임 또 열심히 해야죠. 이 친구는 이제 용주님이라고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저랑 안지는 이제 1년 조금 안 됐죠? 좀 많이 친해졌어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내가 너 목소리 듣고 친해지고 싶어서 소개해달라고 졸랐었어. 사실 이렇게까지 친해질지는 몰랐지만 뭐 2021년에 잘한 일을 생각해보면 그중 하나가 너랑 친해진 일이 아닐까 싶어.
우유야, 넌 내 소중한 친구야. 그냥 인생 친구가 아니라 내 몇 없는 진짜 친구 중에 하나라고. 그래서 나는 네가 2022년도엔 마냥 행복만 했으면 좋겠어. 맨날 툭툭거려도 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다음엔 부산 너 보러 갈게. 새해 복 많이 받아 친구야. 그래, 용자야 고맙다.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 방송도 승승장구해서 대기업 가자고. 감사합니다. 다음 귀여운 아로니님, 새해 오면서 한 살 더 드세요. <laughs> 꼴판데. 아, 감사합니다. 아로니님도 한 살 더 드시기 바랍니다. 탕탕건님, 이분은 이제 제가 트위치 방송할 때 봐주시던 시청자분. 어느새 우유님도 26살이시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유튜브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트위치에서 못 뵈는 건 아쉽지만 유튜브로나마 봐서 다행이네요. 커버 영상도 잘 보고 있으니 화이팅하세요. 구독자 팬으로서 응원합니다. 아유, 탕탕건님 진짜 감사합니다. 탕탕건님도 제 방송 꽤 열심히 봐주시던 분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탕탕건님. 다음 미음 디귿. 헤헤, 오래오래 살아야 해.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냐? <laughs> 네, 오래오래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라가로님, 아는우유님 유튜브 잘하시고 나중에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마라가로님이 이제 DM으로 자꾸 용돈 달라고 하시는데, 예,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다음 지니님, 언제나 한결같은 상하지 않는 우유가 되길 바라고 꼭 형이 원하는 일 하면서 21년도보다는 조금 더 행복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한걸음 뒤님, 우유형 항상 잘 좋겠고 2020년도에는 나보다 좀 덜 잘 좋겠어. 이거 됐 같은데 지워진 것 같네요. 그래요. 자, 2022년도에는 한걸음 뒤님보다 덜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늪덕하, 이 친구도 이제 저희 빅딜 직원이었습니다. 우유 오빠 벌써 반 50을 넘기고 20대 후반을 맞이했네. 아니, 킥킥킥 너무 꼴받는데요? <laughs> 그래도 새해 복 많이 받아. 게임에서 유튜버와 인연을 맺다니 운이 아주 좋군. 풋. 2022년은 일복 터지고 유튜브 대박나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살찌면 좋겠다. 술 빼. 헤헤헤. 저주 저주. 아무튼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용돈 주는 건가? 나름 기대 중. 그래요. 덕하 새해 복 많이 받고, 이 친구가 이제 오늘부로 성인이 됐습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아주 놀러 다닐 텐데, 네, 적당히 처먹으세요. 다음 살려주세요님, 물음표가 몇 개야. 그리고 이 앞에 뭐가 적혔는데 없어졌나 보다. 2022년 하는 거마다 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님. 뭐라고 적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살려주세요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흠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유튜브 번창하고 성공하시길 라고 딱 깔끔하게 덕담 적어주셨네요. 흠냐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2년도 아주 퍼펙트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덕곰님, 이 덕곰님은 이제 유튜브 이제 돌핀서버 영상에서 나도 이제 커플 그 영상의 이제 썸녀분이시죠. <laughs> 새해 복 많이 받고 떡국도 많이 먹고 전도 많이 먹고 유튜브도 잘 됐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너잖아 보고 싶어요. 우리 언제 놀아?
나 우유씨 따라서 판다 가방 샀다고. 커플 가방. <laughs> 아주 꿀 떨어지죠? 저 근데 판다 가방 팔았는데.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덕곰님. 덕곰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한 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마워요. 다음 판다님, 우유님 2021년은 힘들었을지 모르겠지만 2022년은 계획대로 흘러가는 한 해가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판다님. 너무 고마워요. 시간 내줘서 글 적어준 것도 너무 고맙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무요민님, 우유형 나 요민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우유형이랑 처음 봤을 때는 포켓몬 게임 하다가 만났는데 이후로 나랑 친하게 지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히히. 나한테는 정말 소중하고 좋은 형이에요. 내년에도 잘 부탁해 라고 보내줬네요. 이 포켓몬 게임이 그 포켓몬 유나이트 맞나? 포켓몬 유나이트라고 그 포켓몬의 AOS 게임 장르를 섞어서 만든 게임이 있었거든요. 그 게임 하면서 친해졌거든. 고마워 요민아, 새해 복 많이 받아. 다음 10개 남았는데 체류님. 이제 체류님 같은 경우에는 빅딜의 상사였습니다. 빅딜 상사. 이제 말 놓고 좀 친해졌죠. 우유상, 이번 연도에 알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내년에도 쭉 좋은 인연 이어가자고요. 비록 한 살 더 먹지만 건강하게 지내고 유튜브도 더욱더 번창하길 바래 라고 보내줬네요. 그래 체루야, 새해 복 많이 받고 2022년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기분 좋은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당신의 영원한 물고기. <laughs> 이분이 이제 최자래님이라고 제 5M 영상 댓글 보시면은 최자래님이 그 주접글을 막 엄청 쓰시잖아요. 예, 컨셉인지 뭐 <laughs> 어쨌든 그분인데, 자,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유님, 벌써 새해가 밝았네요. 지난 해에 만나서 지금까지 연이 이어오는 것도 운명이라 제가 수없이 친 장난들 속 선 넘는 행동들도 몇 번 했을 때가 있었을 거고 저도 사람인지라 말 실수한 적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모진 말 한 번 없이 제 장난을 잘 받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난해가 우유님에게 어떤 해였을지는 모르지만 그 수개월 속에서 우유님의 기억에 남길 만한 추억을 남겨줬길 바래요. 지난해에 이루지 못한 목표들도 이번 연도에 그 목표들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사람이 되길 바라고 후회 가득한 선택을 했더라도 내년에는 그 선택들을 발판 삼아 성장하는 우유님이 되길 바라요. 몸 챙기시고 날이 많이 추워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우유님 Happy New Year. 아유, 자래님 감사합니다. 제일 길게 보내주셨는데 자래님이. 감사합니다, 자래님. 자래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는 이제 좋은 남자 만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래님. 진짜 고마워요. 다음 공주님, 안녕하세요. 뭔데 인싸죠? 앞에 뭐가 되게 많이 적혀있네요. 뭐 우유님이시니까. 저는 이런 거 아무도 안 해줄까봐 안 했거든요. 괜히 했다가 아무도 안 해서 저 혼자 우울해 할까봐요. 여튼 우유님 2021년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떡국 먹고 한 살 더 먹으세요. 종찌님이랑 같이 나이 먹으시는데 정말 두 분 오래 가길 빌게요. 이제 <laughs> 20대 후반이죠. 건강도 챙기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파이팅! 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쵸. 올해 종찌랑 저랑은 뭐 이제 베스트 프렌드라서 오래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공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 해 좋은 기운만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썬더님, 돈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길. 짧고 굵죠. 돈이 사실 최고야. 감사합니다. 썬더님도 돈 많이 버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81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1년 동안 건강하게 사세요. 그쵸, 건강이 최고죠. 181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거진님, 돈 좀 주세요. <laughs> 돈 좀 주세요, 우유님. 저 돈이 너무 없어요. 기부 좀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는 언제예요? 아유, 덕담을 적으라고 했는데 돈 좀 달라고. 아유, 거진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적어준 게 어디야. 야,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는 오늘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이 영상에 공지를 해드릴게요. 이 영상 끝부분에 제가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핀서버 유저들 한정으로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할 생각이니까 영상 끝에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디진님, 여기 떡국 먹고 한 살 추가요. 뒤질래요. 아, 디진님 감사합니다. 예, 한 살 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디엔님, 2021년 한 해 동안 고생하셨고 2022년도 행복한 일만 있으시기를 이라고 적어주셨네요. 아유, 디엔이도 2021년 고생 많았고 2022년도 고생하자. 아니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디에나. 다음 그랜절 3회. 3회 이 친구도 이제 입사동기죠. 빅딜 입사동기. 우유형, 웃을 일도 많았고 울 일도 많았던 2021년 한 해 그래도 잘 보냈기를 바라면서 지나간 일에 미련 가지지 말고 앞으로 다가올 2022년 행복하게 지낼 생각만 하자. 우유형의 앞날에 행복만 있길, 찾아오는 슬픔도 조그만 행복에 가려지는 슬픔이길 빌면서 2022년 너무 축하해. Happy New Year. 저보다 한 3일 빨리 들어온 같은 인턴이었는데 먼저 나갔어요. 자, 우유형 2021년 알차게 보냈어? 22년에는 원하는 거 다 하고 내년에는 덕 많이 받고 행복해. 늘 사랑해요 라고 보내줬네요. 그래, 우리 삼댕이도 좀 몸이 안 좋아요. 허약해요, 이 친구가. 2022년에는 좀 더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주머니를 다 읽어봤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적어주셔서 살짝 감동 먹었고요. 여러분들 2022년도 아는 우유와 같이 함께 놀면서 소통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하는 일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지 드릴 게 하나 있죠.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공지를 드릴게요. 구독자 이벤트는 어떻게 진행하냐? 첫 번째 이벤트인 만큼 추첨식으로 하겠습니다. 추첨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 일단 이건 돌핀서버 유저들 한정이기 때문에 돌핀서버 유저분들은 댓글에다가 그냥 하고 싶은 말 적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올렸다 라고 하면은 여기 답글로 돌핀서버 고유번호, 닉네임 이렇게 있죠. 아는우유 56455 이런 식으로 답글을 남겨주시면 이 답글 남기신 분들을 추첨해서 용돈을 좀 지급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한 금액은 약 한 300억 정도 뿌릴 생각이고요. 총 5분에게 50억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0억은 이제 댓글 중에 마음에 드는 분 한 분을 제가 뽑아서 그분에게 지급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드리고요. 추첨은 영상이 올라오고 일주일 뒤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2년도 좋은 한 해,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